이렇게 스크린샷 명령어를 이용해서 스크린샷을 찍게 되면은 여기 바탕화면에 찍혔죠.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케이티 요금제가 실행하고 있는 피해자의 바탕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웨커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엑셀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 하이퍼링크와 신뢰관계를 이용한 기법이고요. 두 번째는 디디라고 해서 이 데이, Dynamic Data Exchange라는 기법입니다. 이 두 가지 기법은 전부 다 네, 현재 엑셀 버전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유용하게 어떻게 보면 사용할 수 있는 기법입니다. 하이퍼링크가 열려있는 엑셀 파일이 있고요. 이 엑셀 파일 안에는 이렇게 오류, 그리고 오류를 보기 위해서 자세한 정보를 보려면 클릭하라는 메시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클릭하게 됐을 때 이렇게 다른 쪽으로 웹사이트 요청이 갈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단일 취약점으로 볼 수는 없고 정, 물론 정상적인 기능입니다. 하지만 씨에스알에프와 같은 인증이 없이 사용자의 요청을 수행하는 경우에는 충분히 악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 첫 번째 취약점이고, 두 번째 방법은 어떤 엑셀 파일을 열었을 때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뜰 수 있습니다. 경고 메시지는 외부 데이터 원본에 대한 어떤 연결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경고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 업데이트 항목을 눌러서 네, 경고 메시지를 잘 읽지 않고 보통 업데이트를 많이 누르죠. 그렇게 업데이트, 그리고 또 경고가 나오지만 뭐 얘를 눌렀을 때는 자, 이처럼 엑셀에서 이렇게 엑셀에서 지금 노트패드가 메모장이 떠버렸습니다. 자, 이것은 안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크립트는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레퍼런스라는 네, 알이에프라고 뜨는데, 스크립트는 여기 보면 씨엠디하고 파이프라인 주고 그냥 노트패드를 실행하고 종료하는 네, C 옵션이 붙어 있고요. 이렇게 실행, 노트패드를 실행하는 씨엠디 명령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악용될 수 있을까? 지금 현재 이 상황은 네, 단, 단순하게 노트패드를 띄우는 것이지만 시나리오를 한번 써서 보겠습니다. 시나리오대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인터넷에서 어떤 다운로드라고 네, 케이티 요금제라는 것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이때 자, 이를 여기 압축을 풀겠습니다. 이렇게 압축을 풀었습니다. 자, 압축을 풀고 나서 보니까 엑셀 파일이 있죠. 이 엑셀 파일을 궁금해서 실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콘텐츠 사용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아까와 같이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뜨죠. 그냥 얘를 눌러서 진행을 해보면 칼리 리눅스 공격자 피씨 측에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크린샷 명령어를 이용해서 스크린샷을 찍게 되면은 여기 바탕화면에 찍혔죠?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케이티오 금제가 실행하고 있는 피해자의 바탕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 것일까? 자, 피해자 엑셀 시트 안에 어느 한 곳에 이런 내용을 숨기면 되겠죠. 여기 시트 이 번에 보니까 아까 봤던 그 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 안에는 테스트 점 배치라는 파일을 실행하게 하는 씨엠디 명령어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 점 배치 파일은 이 zip 파일을 압축을 풀 때 안에 같이 들어있던 파일입니다. 제가 인위적으로 시나리오를 만들었지만 이거는 실제로 악성 코드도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보기에서 숨긴 항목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악성 코드 숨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악성 코드는 편집을 들어가 보면 이렇게 파워쉘 shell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은 네, 두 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원래 엠에스 오피스와 어플리케이션 제품 사이에서 데이터를 통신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토콜 그리고 데이터를 교환하는 형식인데, 이거는 정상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경고 메시지를 띄워주기도 하지만 우리는 만약에 yes를 눌렀을 경우에 악성 코드에 충분히 감염될 수 있습니다. 버전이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아직까지도 악성 행위를 하는데 충분히 사용될 수 있는 취약점입니다. 네, 이 두 가지 엑셀 기법을 알아봤고 또 다른 시간에서도 다른 공격 기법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